지하상가나 뭐 그런 데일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막상 가서 보니까 유행하는 브랜드들도 많고 멋있는 사람들도 많고 분수대도 있고 제가 딱 생각하는 딱 서울 사람들 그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.
그럼 최고지. 네.
어. 아, 복잡스럽지.
근데 그냥 들어가봐 그냥.
그래, 그래. 눈치 볼 필요 없어. 너가 박지현인데.
아니 차보고 다 입어보고 해도 돼.
그래. 입어봐도 돈 안 받아.
그럼 그럼.
지금 내가 봤을 때는 건물이 주는 그 기운에 좀. 그렇지, 지현아 좋아.
안녕하세요.
셔츠 같은 거 하나 해요.
밝은 게 잘 어울릴 것 같아.
좀 짧고 크요. 아 이게 이제
뭘 수줍이야, 뭘 수줍.
난 저 하트 곰팡이로 보여.
저희 형수님이
아,
영순이.
최근에 출산을 했어요. 형수가 이번에 너무 고생한 걸 아니까 제가 형수한테 좀 선물을 좀 해주고 싶어요.
아주 자유롭네.
여보세요? 형, 수민이 나 키 몇이냐? 알았어. 네.
뭐, 딱.
탑 같은 거.
아 그래.
네, 엑스라지도 나와요. 네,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다 작아 보여요, 여자 옷이.
아이고.
그냥 항상 큰 그 남자 옷만 보다가 여자 옷은 뭐 라지든 스몰이든 다 비슷해 보여요.
그치. 감이 없죠, 감.
사이즈 선. 아니, 수미 누나 요즘에 옷 어떻게 입고 다니냐?
무채색은 이미 다 구비가 돼 있으면 가능성이 크거든.
그것도 그러네.
맞아요.
그러니까 선물은 조금 의외성이 약간 있어도 난 된다고 했어요.
음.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 예, 어려워.
여기 돌아갈 것 같은데 다시? 다
너무 예쁜 것 같아.
네, M 사이즈로 주세요.
먹고 샀네.
잘했어.
그냥 저는 제 그냥 머릿속에 그냥 상상한 그림이에요. 그냥 형수랑 저희 형님이랑 <laughs>
좋아하지.
무조건 좋아하지.
여자 립스틱 여성분들 보면은 립스틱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.
그것도 다 자기 취향에.
안 써.
자기가 쓰는 라인이 있기 때문에 안 도 화장품 선물 받으면은 잘 못 써요. 좀 써라.
할 수 있을 정도로 그냥 기분 전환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었어요, 저는.
아, 그 마음이 너무 예쁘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아, 그래도 야무지게 쇼핑했네.
뭐 안.